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오늘은 휠 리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제가 이름은 솔직하게 말하면 지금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자막을 이렇게 띄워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파나텍에서 정식으로 판매하고 있는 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서드파티 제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파나텍뿐만 아니라 다른 휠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휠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휠의 가장 큰 특징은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다는 거겠죠. 지금 파나텍의 기함이랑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올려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차이가 꽤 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솔직히 디스플레이가 뭐 그렇게 필요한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있으니까 이쁘네요. 역시 포뮬러 림이다 보니까 레이아웃은 거의 비슷하다는 느낌이 나요. 근데 이거 파나텍은 이제 파나텍에서 있는 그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이 작동이 되는 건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심허브를 이용해서 작동이 됩니다. 파나텍은 그 세팅 값에 대해서 뭔가 변경이나 내가 원하는 거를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게 불가능하거든요. 뭐 색깔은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말고는 특별하게 내가 커스텀하는 게 불가능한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모든 걸 커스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좀 특이한 게, 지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시동 버튼을 누르고 이제 킵니다. 이런 세러머니 같은 것들이 들어간다든가, 아니면은 여기 이제 LED 같은 게 이제 켜지거든요. LED 같은 것들이 다르게 켜집니다. 그래서 내가 그 LED를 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옆에도 이제 사이드에 LED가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파나텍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파나텍은 이제 자동차 상태만 나타내 주거든요. 자동차가 뭐 미끄러지고 있다, 안 미끄러지고 있다, 왼쪽이 미끄러졌다, 오른쪽이 미끄러졌다, 이런 표시를 해주는 게 파나텍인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차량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도 표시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넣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별거 아니거든요. 별거 아닌데 파나텍에도 그런 걸 넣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제 얘는 넣고 빼기가 가능하다, 커스텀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장점이죠. 그래서 역시 LED 같은 경우도 파나텍이랑 똑같이 이제 다 설정이 가능해요. 사용했을 때 제가 느낀 거를 이야기하자면 특이점이 있어요. 특이점이 바로 이게 엄청 크다는 거예요. 이 로터리가. 지금 제 손가락을 제가 가리치면서 이렇게 좀 비교를 하고 있지만 엄청 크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로터리의 역할을 하는 게 파나텍에는 요거거든요. 네, 요건데 차이가 좀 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은근히 커요. 커가지고 여러분이 딱 보시기에도 뭐 작동하는데 되게 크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막상 실사용을 해보시면 이거 조작하기가 꽤 번거롭습니다. 손에 이렇게 탁 붙지 않아요. 딱 붙지 않아가지고 이거를 조작할 때 시선을 한번 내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휠에는 진짜 이거 너무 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용하기 전에는. 근데 써보니까 구분감이 진짜 확실합니다.
그래가지고 실수할 확률이 없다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솔직히 얘는 실수 좀 했거든요. 이거 3개 조작을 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버튼 큰 게 미간에는 되게 안 이쁘지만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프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막 엄청나게 뭐 다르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하면 그냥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한데 다른 게 있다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휠 같은 경우는 손을 이렇게 잡고 그러면 우리가 핸들을 이렇게 잡겠죠. 잡고 시프터를 이렇게 올려놓게 될 겁니다. 뭐 한 손가락이나 두 손가락 이렇게 올려놓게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당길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파나텍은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당기고 손가락을 다시 이렇게 핸들만 집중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했다가 탁 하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손가락을 들어가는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손가락은 잡을 수 있는데 이 나머지 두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사람마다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확실하게 좀 특이하네 라는 느낌을 가졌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파나텍의 어드밴스 패들 모듈 같은 거죠. 근데 위쪽이 그냥 스프링이에요. 파나텍은 버튼이거든요. 그러니까 시프터랑 당기는 느낌의 시프터 느낌의 그 변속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스프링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버튼 같은 경우도 이제 당연히 이 화면 같은 건 터치 스크린이 아니에요. 터치 스크린이 아니어가지고 뭐 버튼 숨어 있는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화면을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포뮬러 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더 좋은 기능이겠죠. 근데 저는 아직 많이 사용 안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우선 시야는 잘 안 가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전 저쪽에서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하여튼 그런 게 있었다라는 거고, 그 키감이나 이런 것도 뭐 엄청나게 스페셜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근데 이 로터리 스위치가 달라요. 로터리 스위치가 다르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자면, 지금 제가 일부러 매핑을 좀 해놨어요. 지금 파나텍에도 지금 이쪽에 로터리가 있거든요. 로터리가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로터리가 이제 한 세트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브레이크 바이어스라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천천히 올리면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내리면 내려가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확 내리면 확 내려가는 게 보이죠? 올라가면은 올리고. 근데 파나텍은 이게 안 돼요. 파나텍은 구분감이 없어요. 파나텍은 제가 여기다 TC를 해놨거든요. 이제 TC를 볼 거예요. TC를 이제 손가락이랑 같이 보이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제 올리면 TC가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제가 한 칸씩 한 칸씩 올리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내리면은 TC가 내려가고 있는 게 보일 거고요. 근데 이거를 빠르게 돌렸을 경우 씹힙니다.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올리면 씹힙니다. 보이시죠? 숫자가 안 올라가요. 한 칸씩밖에 안 올라갑니다. 내렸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 빠르게 바이어스를 조작을 해야 될 때 진짜 더럽습니다. 이거 인식이 안 돼요. <laughs> 진짜. 그래서 브레이크 바이어스 같은 경우는 숫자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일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러면은 브레이크 바이어스를 전 브레이크 바이어스를 로터리에 떼놓으니까 이거 로터리 이렇게 막 돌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처럼 숫자가 한 칸씩밖에 안 내려가는 거야. 방금 얘기했듯이 이 서드파티 휠 같은 경우는 이게 씹힘이 없어요. 로터리에 대한 품질이 자 완전히 병신이고 이제 되게 잘 작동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되게 다른 점이었어요. 파나텍은 이제 앞쪽에 이거 디스플레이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기판에 숫자 말고는 나오는 정보가 없는데, 그거는 좀 아쉽다고 볼 수도 있죠. 근데 뭐 이렇게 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작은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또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손잡이가 고무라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스웨이드나 알칸타라 같은 경우는 싫어해요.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핸들을 감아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고무여가지고 이제 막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이제 방금 전에 제가 1시간짜리 레이스를 한번 해봤거든요. 되게 긴 시간의 레이스죠. 레이스를 해봤는데 이렇게 손을 잡았을 때 지금 여기가 불편합니다. 여기 이쪽 부분이 그냥 각져 있거든요. 지금 이쪽 부분 그냥 각져 있어요. 각져 있어가지고 그쪽 부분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손이 이쪽이 아파요. 네, 그게 조금 쓰면서 아 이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아마 구형인가 그럴 거예요. 신형이면 아마 그런 게 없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유선 같은 경우는 뭐 없는 모델도 있고 있는 모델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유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유선이 불편할 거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사용해 보니까 그냥 불편하다는 느낌은 크게 들진 않았습니다. 저 선을 색안경을 끼고 좀 안 좋게 봤었거든요. 저거 불편할 거야, 분명히 뭔가 거슬릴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거슬리지가 않았으니까 이 선 때문에 고민하시는 거라면은 크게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단점도 조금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서드파티 제품이다 보니까 이 버튼들을 모두 다 내가 다 세팅을 해줘야 돼요. Shift up부터 클러치까지 전부 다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근데 그게 불편할 수도 있을 거예요, 분명하게. 왜냐면은 파나텍 같은 경우는 그냥 꼽아놓고 그냥 막 사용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매핑 조금 하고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모든 걸 다 매핑을 해줘야 되니까 불편 아닌 불편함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한번 마음 먹고 세팅을 하고 꾸준히 쭉 사용해 보니까 이제 그런 불편함은 없어졌는데, 그래도 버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핸들을 처음 사용했을 때 이제 그 설정으로 인해서 불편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 휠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점은 역시 얘가 그냥 서드 파티로 핸들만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장착시키기 위해서 뭐 허브라든지 아니면은 퀵 릴리즈가 따로 필요할 거라는 거죠. 그거 말고는 이제 단점이라는 게 딱 그 두 가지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이 되게 많은 휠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는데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휠을 쓸 사람이 뭐 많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이렇게 서드 파티를 구입을 해서 이런 휠을 장착하는 사람들은 이제 일반 유저 구간에서 넘어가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이런 휠을 이제 구입해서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기회가 되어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오늘도 허접한 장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